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교육활동 연계 콘텐츠. 오늘의 주제,
유치원 육 차 시 해변에서 지켜야 할 약속.
안전유치원.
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아주 특별한 여행을 떠날 거예요. 다 같이 하나, 둘, 셋 외쳐볼까요? 하나, 둘, 셋!
해변 도착. 붉은 꽃게가 모래 위를 걸어요.
까까까. 바다에 오신 걸 환영한다네. 나는 바다에 사는 개 할아버지. 오늘 여러분을 신나는 해변으로 초대했지요.
조개 껍데기 안에 조개 가방을 맨 요정이 앉아 있어요.
반가워요. 저는 조개 아가씨 소라예요. 예쁜 조개 껍데기가 내 집이랍니다.
바다에서 물고기가 고개를 내밀어요.
안녕, 나는 물고기 파랑이야. 바닷속에서 헤엄치는 게 제일 좋아.
모래성이 흔들리고 요정이 나타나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모래성을 만드는 요정 모모예요. 제가 모래놀이를 도와드릴게요. 와, 바다 친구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네요. 그런데 해변에 가기 전에 꼭 해야 할 일 무엇일까요? 안전이요. 조심해야 해요. <laughs> 바다에서는 안전하게 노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네. 그럼 바다에 갈 땐 무엇부터 준비해야 할까? 그건 소라가 알려줄게요. 짜잔! 소라의 마법 가방. 첫 번째, 선크림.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줘요. 두 번째, 모자와 아쿠아 슈즈. 햇빛도 뜨거운 모래도 이겨낼 수 있어요. 세 번째, 수영복과 구명조끼. 마지막으로 물놀이 전 준비 운동도 잊지 말아요.
<laughs> 참 잘했어요, 소라. 이제 물놀이를 시작해 볼까요? 파랑이, 물놀이 할 때 주의사항을 알려줄래? 네, 할아버지. 친구들, 바다는 정말 재밌지만 조심해야 할 것도 있어요. 첫 번째, 바다에 갈 땐 혼자 가지 말고 꼭 엄마 아빠랑 함께 가요.
두 번째, 물 높이는 무릎 정도까지만 들어가요.
세 번째, 큰 파도가 오면 뒤로 물러나고 바다 안쪽으로 멀리 가지 않아요.
<laughs> 파랑이 말 정말 잘하는구나. 이제 우리 친구들도 물놀이 안전 박사가 되겠구먼. 할아버지, 이제 모모 차례예요. 모래놀이 할 때도 조심할 것이 있어요. 첫 번째, 모래 속에 있는 조개나 유리 조각에 손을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해요. 두 번째, 모래를 던지지 않아요. 눈에 들어가면 아프잖아요. 세 번째, 너무 깊게 구멍을 파지 않아요. 네 번째, 모래놀이 후에는 꼭 손과 발을 씻어요. <laughs> 우리 친구들 잘 들었지요? 바다에는 우리뿐 아니라 해파리 같은 생물이 살고 있다네. 그런데 말이야, 그 친구들을 손으로 잡으면 아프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도 다칠 수 있어요. 그러니 어떻게 해요? <laughs> 눈으로만 살짝 봐야겠지요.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
바다에서 조심조심 놀아요.
바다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? 그럼 가족과 함께 바다에 갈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준비물을 잘 챙기고 선크림을 발라요. 준비 운동도 잊지 말아요. 어른과 함께 안전하게 놀아요. 모래를 조심조심 만져요. 바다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놀아요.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바다 여행을 하길 바래요.
학교안전공제중앙회 제작지원 교육부 시도교육청.